나왔다.
아, 벌써 나왔어.
아이 뭐 딸이 이렇게 커?
어, 많이 컸죠. 그때 애기 때, 애기 때 왔었지.
어우 엄청 컸네.
와우.
와.
우와.
비주얼 작살인데.
배고파졌어, 더.
딸부터 해, 빨리. 쪽팔리 하지 말고. 또 왜 그래.
안 쳐다볼게.
해?
어.
아빠 먼저 해.
하나, 둘, 셋.
먹보, 먹보가의 딸.
먹보! 먹보입니다. 자, 오늘은 윤블리님?
어, 윤블리님.
음, 윤블리님이 부탁하셔서 벅시 떡볶이집 구리시 맛집이에요. 떡볶이. 요청이 있었는데 저희가 다른 거 먼저 들어온 거 먼저 하느라고 미루다가 오늘은 와서 오늘 꼭 먹고 올라가려고 내려왔어요.
빨리 죄송하다고 해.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 저희 집에서 엄청 가까워요. 걸어서 5분? 5분이면 내려가요.
응, 응.
5분도 아니지.
윤블리님 왔어요. 저,
예.
잘 먹겠,
저도 오랜만에 윤블리님 덕에
음.
잘 먹겠습니다.
올.
제가 집에서 계란 삶아왔어요. 여기, 엄, 예, 여기 계란은 없어갖고.
여기 계란 안 삶아졌구나. 다 넣어, 그냥.
계란 넣으면 촉촉해지다 그러더라고.
그냥, 어, 깨서, 오빠 덜어서 깨서
치즈도.
알았어.
먹어.
맞아. 같이 먹는 거야, 이건?
나 또 내 건 내가 알아서 먹어.
터트리기가 아니까.
야, 이 조그만 떡볶이 진짜 오랜만에 본다.
진짜 나 학교 다닐 때 엄청 많이 왔어. 그때는 이 자리가 아니었어.
다 우리, 여러, 요만한 떡볶이 기억들 나세요?
요새 누가 그런 떡볶이를 먹어?
아, 요, 요새는 요거보다 약간 길어. 옛날에 요만했었어, 막.
응.
요만, 옛날에.
요새는 엽떡 다 시켜 먹지. 엽떡.
이거 다 익은 거야?
어, 먹어도 돼.
아, 그런 거였어? 왜 말을 안 해?
구워서 먹어야지 뭐 치즈.
음.
음,
먹고 밥도 볶아 먹어.
네.
맛있지?
음,
네.
자기는 처음 와보잖아.
난 여기 와봤어, 엄마랑.
응.
아빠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우리끼리 왔었어. 한 입 드세요. 내가 먹어야지.
딸, 이거 감자보름 빼놔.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두. <laughs> 우리 점심 먹은 지 얼마 안 됐지 않아?
어,
왜 이렇게 말도 안 하고 먹어?
맛있어.
맛있지?
음.
이제 자주 오겠다.
응.
아니면 내가 포장 갖고 가서 또 추가해서. 우리 신랑 안 먹을 것처럼 조금만 시킨 했는데 난 또 안 먹어.
아, 저, 또, 또, 또 어떻게 할 거야? 아니, 똥 내가 다 먹을 거야. 걱정하지 말고. 계란, 미안해. 계란만 하나.
그럼 먹었어?
아니?
먹어. 그리고 잠도 마저 먹고. 나 하나 먹었어.
나 하나 먹었어. 이거 물어보는 거야. 딸도?
그냥 먹어. 살살 먹지. 아예 어, 빡 익지도 않고.
겁나 잘 썼다.
떡볶이집인데 떡을 안 먹을 뻔했어.
아니, 안 먹어도 돼.
아니야, 먹어야 해. 응.
우리는
아까 신길동 짬뽕 갔었잖아.
음.
그거에 비하면 완전 순한 맛이다.
아무것도 아니지.
진짜 단맛. 진짜 초콜릿급.
그리고 여기 학생들은 무한리필. 아니, 무한, 떡볶이 무한리필.
뭐가? 아, 진짜?
6,000원에 학생들만, <laughs> 오빠 말고.
세 명 이상. 중고.
3명 이상.
근데 중고생이 더 먹어.
그러니까
물도 안 먹어, 더워서.
세 명, 세 명 오면 떡볶이 다 먹고 또 루안이 피해도 돼요?
밥도 먹고, 물도 안 먹어.
막, 어, 더 달래. 더, 더 달라면 더 주는 거지.
물배 찬다고.
히히.
근데 나는 배 나오고 몸은 똑같은데 다들 마스크 써서 그런지 말랐대더라고.
어, 말은 완전 틀린데.
근데 아니야, 똑같아. 몸무게는.
나도 초등학생인데.
응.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먹고 초등학교.
맞아.
혹이 달렸다, 혹이.
어.
옆에 혹이 있는데.
아빠 초등학생이라고?
걔도 딸은 엄마보다 이쁘게 크네.
아, 다행이다.
맞아요.
키도, 키도 엄청 클 것 같아.
아빠 닮아서 피는 클 것 같아요. 예.
얼굴도 이쁘고 피부도 하얗고.
커봐야 알아요. 이 얼굴, 이 얼굴이 이 얼굴 될지도 몰라.
아니야, 이뻐, 이뻐. 키도 크게 생겼어.
내가 먹을 때 이상한 말 하지 말랬지.
엄마 밥 두 개 볶아주세요.
나 아무 말도 안 했다고.
아빠한테
밥 두 개.
다 건져야지.
화풀이 해야지 재밌어.
응, 다 건져.
뭐야.
응, 건더기 밥 볶게.
그런 건 걱정 안 돼.
쫄면 하나도 안 먹네.
이거 면 엄청 맛있는데.
음.
밥도 네 맛으로 해. 좀 맵게 해.
입맛으로 해주세요.
이 맛이. 예, 예.
얘, 딸 때문에?
응.
아빠가 있었으면 아주 화끈하게.
얘 동생 안 나?
아유, 이제 지났어.
외롭잖아, 걔가.
볶음밥 왔어요.
볶음밥 왔어요.
볶음밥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음.
돌아다니면서 먹방 많이 찍어요?
보세요.
저요?
네.
볶음밥, 볶음밥 2차전.
근데 이렇게
윤블리님, 아. 내가 뭐 이제.
저것도 가서 편집하는데 이틀 걸린다며.
이틀은 아니에요.
이런 거는 금방 해요. 그냥 짤 한 곳이잖아. 근데 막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막 그러기 오래 걸리지.
여기 여기 와서 하는 사람들은 아줌마 이거 편집하는데 이틀 걸려.
어, 그런.
근데 떡볶이 색깔 보면은 다 알아. 저기 우리 떡볶이 이제 학교 다닐 때 먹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희 신랑은 여기 처음 오거든요. 엄청 맛있대요, 지금.
어
아빠 뭐든 맛있대.
분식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니야, 싫어하는 건 엄청 많아.
싫어하는 게 뭐죠? 그걸 제가 사와 줄게요.
감자탕?
감자탕 싫어해?
음.
아, 오케이, 안 사올게.
왜? 감-
싫어하니까 안 사와야지.
화면에서 봐도 넌 아빠 딸이다. 똑같아. 멀리서 봐도.
기분 나빠졌어.
피부색과 필이 똑같아. 먹는 모습.
왜 기분 왜 기분 나빠져?
아, 얼굴 닮았다는 소리냐.
딸만 기분 나쁠 거라 생각하는 거지?
어.
<laughs> 아빠도 만만치 않아.
나보다?
왜?
난 지금 집을 나가고 싶은 기분이라고.
너 몇 학년이냐?
5학년이요.
5학년이야? 그래서 늦게 일어나고 막 해버릇하잖아.
맞아.
뭐야? 아빠한테 전화하지 마라. 끝나고.
왜?
이 맨날 태우러 가야 돼?
아니, 아니.
그럼 나 자동, 아, 싫다니까?
아, 걸어 다녀.
아, 싫다니까? 아, 그래. 차 한 대 뽑아주면 할게.
맞아, 오빠 다 먹으면 돼. 예, 있네요.
걱정 마.
윤블리님, 감사해요. 저 저녁 안 해도 되네요.
근데 지금 시간이 일어서
뭐, 야식은 알아서들 하시게.
저녁은 먹을 것 같아.
마지막. 자, 마지막 한 숟갈 같이 먹어요.
아,
음.
밥이랑 먹으니까 좀 더 매운 것 같아.
오늘 먹고가 엠블, 옴블, 어, 뭐? 야, 윤, 윤블리님이 부탁하신 벅시에 와서 떡볶이 먹어봤어요.
윤블리님.
어, 근데 정말 추천해주셔서 감사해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
윤블리님, 저도 덕분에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다음에 또 다음 좋은 데에서 영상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빠빠이.
안녕.